반갑습니다. 오늘은 종교적 예배와 안식일 신앙고백서 21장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일은 어떤 날인가? 신앙고백서를 작성한 신학자들은 주일을 영혼의 장날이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이 가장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그 음식을 먹고 건강해질 수 있고 또 가장 고급스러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날이 바로 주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급스러운 음식을 먹어야만 한 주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일은 영혼의 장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그 주일날 무엇을 하는가? 주일에 교회에서 하는 가장 본질적인 사역은 바로 예배죠. 물론 교회에서 봉사도 할 수 있지만 또 봉사는 사회기관에서도 할 수 있고 구제도 할 수 있지만 구제는 복지센터도 하고 또 신앙교육은 집에서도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세례와 성찬이 포함된 공예배는 교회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가장 중요하고도 본질적인 사역이죠. 오늘날 좋은 예배는 소위 내가 은혜 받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예배가 은혜 받는 예배인가? 대형교회가 하는 것처럼 하는 예배이죠. 그런데 좋은 예배의 기준은 결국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적어도 신앙고백서에 따르면 종교적 예배입니다. 근데 여기서 종교라는 말은 17세기에는 기독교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의미하는 바는 결국 경건한 예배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경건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그러면 이 경건한 예배는 무엇인가? 하나님 중심적 예배입니다. 1항은 예배의 규정적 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누가 종교적 예배를 정하는가? 누가 경건한 예배를 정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이죠. 그 신앙고백서 21장 1항에 보면 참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합당한 방법은 그분에 의해 친히 제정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예배하는 것을 예배의 규정적 원리라고 합니다. 결국 예배에 합당한 방법은 결국 성경이 우리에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직 성경의 원리이고 오직 성경이 신앙과 삶의 기준이다 하는 것이고, 이 원리에 따라서 예배의 규정적 원리가 도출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합당한 방법은 결국 성경이 규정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배 방식에 대해서 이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니까 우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고백서 21장 1항에 보면 예배하는 합당한 방법은 결국 성경에 규정되어 있고 성경이 규정하지 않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의 규정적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러면 예배의 규정적 원리에 따르면 몇 가지를 조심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인간의 상상이나 고안 또는 사탄의 제안에 따라서 예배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5장 9절에 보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결국 인간의 가르침, 인간의 고안, 사탄의 제안에 따라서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형상으로 예배하는 것, 그리고 성경이 규정하지 않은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님이 정하지 않은 방식대로 예배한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성경이 명하지 않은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우리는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은 보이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당 안에 들어가면, 소위 성당 안에 들어가면 성상과 또 아름다운 그림들과 멋진 웅장한 그런 교회 건물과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경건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은 듣는 예배로 개혁했고 결국 설교 중심의 예배를 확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의 규정적 원리에 따라서 듣는 예배의 형태로서 오늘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2항은 예배의 대상과 관련됩니다. 대부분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하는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겠지만 그 정도는 불신자들도 대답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고백서에 따르면 예배의 대상은 오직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삼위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사탄도 예수님께 나를 경배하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여기 골로새서에 보면 천사 숭배가 나오는데 로마 카톨릭은 마리아, 를 숭배하겠죠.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고백서 21장 2항에 보면 오직 종교적 예배는 성부, 성자, 성령 곧 삼위 하나님께만 드려야 한다. 이렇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을 살펴봤는데 예배의 대상이 규정되었다면 그러면 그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가 하는 문제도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이 항에 보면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오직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에는 중보자 없이도 얼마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타락 이후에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었고, 그래서 중보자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듯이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중보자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배의 대상과 관련해서 한번 우리의 예배를 한번 점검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삼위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이 질문들은 이제 이 책에서 캡처를 한 건데 한번 주의 깊게 이 질문에 대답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하고 우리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3항은 예배 중에서도 특별히 기도의 방법과 내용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는가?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기도의 원리죠. 대교리 문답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하나님께만 기도해야 하는가? 답은 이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우리 요구를 들으실 수 있고 죄를 용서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또 오직 하나님만이 신앙과 경건한 예배의 대상이 되시고 또 그 기도는 그 예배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해야 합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치고 있죠.
두 번째로, 그러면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가? 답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기도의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의 이름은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죠. 예를 들면 대교리 문답 가르침을 보면 단순히 그분의 이름을 언급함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스도와 그분의 중보로부터 기도할 용기를 얻고 또 기도할 때 얻게 된 담대함, 힘, 그리고 응답에 대한 소망을 통해서 구하는 것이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할 용기와 그리고 용기와 담대함과 힘과 소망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용기를 얻고 담대함을 얻고 힘과 소망을 얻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왜 그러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가 했을 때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리고 하늘과 땅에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그처럼 영광스러운 사역을 위해서 임명받거나 그런 사역에 적합한 자가 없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그리스도만이 적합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의 도움으로 기도해야 하는가도 중요합니다. 그 답은 신앙고백서에 따르면 성령의 도우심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럼 성령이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는가? 첫 번째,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각과 감정과 은혜를 우리 마음속에 일으키시고 소생시킴으로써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의 방향을 알 뿐만 아니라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감정, 은혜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신자들은 어떤 태도로 기도해야 하는가? 신앙고백서에 따르면 성자의 이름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성부의 뜻을 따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갖게 되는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경외심과 겸손과 열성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로 기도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올바른 원리이죠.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가? 특히 우리는 기도에서 간구할 것은 제일 첫 번째가 하나님의 영광이죠. 두 번째가 교회의 안녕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대결의 문답 185문에 보면 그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가? 지상에 있는 그리스도의 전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위정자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교역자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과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과 형제들을 위해서, 그리고 원수들을 위해서, 그리고 살아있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성경은 죽은 자나 죽음에 이르는 죄를 범한 것으로 알려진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장례식에서 기도할 때 죽은 자를 위해서 간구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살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죽음에 이르는 죄는 결국 이제 성령 모독죄인데, 한번 빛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하면서도 이제 하나님을 떠나 배교하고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이제 결국 그들을 위해서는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5항은 예배의 요소가 무엇인가를 다룹니다. 즉 예배의 규정적 원리에 따른 예배의 요소입니다. 두 개로 구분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통상적인 경우의 예배의 요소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성경 낭독, 그리고 설교와 경청, 그리고 시편 찬송, 그리고 성례. 이것들은 이제 통상적인 경우에 예배의 요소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낭독하는 것, 이게 이제 예배의 중요한 요소인데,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 목적은 다양하겠죠. 지식을 얻기 위해서 또는 연구를 위해서, 또 큐티처럼 은혜 받기 위해서 그렇게 성경을 읽을 수 있는데, 그런데 낭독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특히 신앙고백서에 따르면 경건한 두려움으로 성경을 낭독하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을 낭독할 때 이제 경건하게 읽는 것이죠. 특히 이제 설교하기 전에 우리가 성경을 낭독하지 않습니까? 그때 적어도 경건하게 낭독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교독이나 또는 이제 목사가 아닌 이제 일반 성도들이 성경을 낭독하게 되면 성경의 글씨가 오늘날 현대어가 아니라 좀 옛날 언어이기 때문에 경건하게 읽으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는 이렇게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성경을 낭독해야 하고, 그래서 설교도 선포도 있지만, 설교자의 선포도 중요하지만 청중들의 경청도 중요합니다. 청중들은 설교를 주의 깊게 듣고 그 속에서 경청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결국 진리를 찾기 위함입니다. 목사는 진리를 선포하고 청중들은 설교 속에서 진리를 찾는 것이죠. 그 다음에 찬송을 하되 다양한 찬송가가 있겠지만 시편을 찬송하는 것이 예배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시편을 찬송하는 교회가 얼마나 있을까요? 신앙고백서는 시편을 노래하는 것을 예배의 본질적인 요소라고 가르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편 찬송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례도 중요합니다. 성례도 예배의 요소인데 이제 통상적인 예배 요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이 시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요소로 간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성례는 통상적인 것이고 올바르게 시행하고 합당하게 받을 때 비로소 예배의 본질을 우리가 잘 하고 있다, 이렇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한 경우에 포함되는 그런 예배의 요소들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맹세와 서약, 금식, 감사 이런 것들입니다. 6항은 예배의 장소, 시간, 종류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핵심은 언제 어디서든지 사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드리는 공적 예배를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전자는 사적 예배이고 둘째는 공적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을 하나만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지 말라는 것이죠. 신앙고백서는 이 둘 사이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7항 예배 시간과 관련된 가르침입니다. 핵심은 이제 일주일 중 하루를 구별하라는 겁니다. 왜 구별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창조의 규례를 세우셨죠. 그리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도덕법에 속합니다. 십계명에 포함되어 있죠. 예를 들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도덕법이죠. 살인하지 말라. 도덕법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하루를 구별하는 것도 도덕법에 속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의 규례를 주시면서 이렇게 시간을 구별하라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시간을 다스리시는 주님이심을 드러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시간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자가 이렇게 하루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구별한 날이 언제인가? 그날을 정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십니다. 예배의 규정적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예배하는 것, 그날이 언제인가? 하나님이 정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준으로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바뀌었습니다. 구약 백성들은 토요일 날 안식일을 지켰다면 신약 시대에는, 복음 시대에는, 신약 시대와 이제 복음 시대는 이제 주일로 드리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적용입니다. 첫 번째 적용은 우리가 주일 공예배를 청교도들처럼 영혼의 장날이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그날을 기대하면서 그 예배를 통해서 영혼의 고급 양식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예배의 규정적 원리에 따라서 예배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보고 우리의 예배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예배는 이제 보이는 예배가 아니라 듣는 예배입니다. 듣는 예배의 핵심은 설교이고 설교자의 선포뿐만 아니라 청중들의 경청도 중요하죠. 경청하는 목적은 그리고 진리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듣는 예배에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진리를 찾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기도도 예배의 중요한 요소죠. 근데 어떻게 기도하느냐? 성자를 통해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부의 뜻에 따라 기도합니다. 결국 삼위 하나님이죠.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는 22장 합법적인 맹세와 서약에 대해서 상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